누나랑 술 마셨음. 솔직히 말하면 그 누나에게 호감은 있지만 사귀고 싶은 그런 마음은 아님. 근데 이거는 이제 주변의 여성분들이 많이 없으신 분들이 이런 이제 흔히 말해서 이성분들과의 그 뭐죠? 자랑하려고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시간 낭비이긴 해요. 오랜만에. 근데 시간 낭비긴 한데, 근데 물론 그래도 배는 안 고프니까요. 오랜만에 만나서 자기한테 플러팅하는 거 아니냐고 누나가 물었다. 그래 괜히 내가 당하는 거 싶기도 하고 사람 만나면서 이렇게 두근두근 하기도 하네. 근데 지금 사귀고 있지 않다면 사귀어도 되겠네요. 사귀어도 되겠다. 연애하고 싶다. 그러면 사귀는 거죠. 사귀면 되는 거고, 근데 이런 게 있어요. 그 누나에게, 누구누구에게 호감은 있지만 사귀고 싶은 그런 마음은 아님. 근데 이제 그러니까 대부분 이런 경우에 어떨 때 성립되냐면 경쟁자들이 나타날 때 사귀게 돼요. 이게 또 희한한 또 심리가 있는데, 그러니까 아마 이분도 마지막에 가서는 그 연애하고 싶다라고 하니까, 그러니까 잘 해보면 될 것 같아요. 잘 해봐서 잘 또 뭔가 진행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.